주님의 음성 5월 15일 먼저 구할 것. 내 심령이 고뇌하고 있구나. 네게 무슨 말을 할까? 내가 네 상한 심령을 싸매주는 하나님임을 기억하라. 내가 네 상처를 싸맬 때 내 손에 부드러운 감촉을 느껴라. 너는 특권을 소유한 내 자녀이니라. 다른 많은 이들은 어둠 속에서 더듬어 찾을 것이나 나는 내 계획과 비밀을 너와 나눌 것이며 내 뜻을 너에게 알리리라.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6장 33절. 이 말씀에 믿음의 닻을 내려라. 내 나라에 속한 것들을 먼저 구하라. 이 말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. 물질적인 것을 얻는 게 먼저이고 영적인 지식을 얻는 것이 나중이라고 생각하지 말라. 내 나라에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영적인 것이 먼저이고 물질적인 것이 나중이니라. 그러므로 물질적인 것을 얻으려면 영적인 것을 얻으려는 노력을 배가하라.